자, 언디셈버 일 일차 간단 플레이 들어갑시다. 일단은 지금 핸드폰으로 연결해서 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되게 그래픽 깔끔하고 가볍고 잘 돌아가요. 렉이 없습니다, 지금. 이거는 매우 좋고요. 지금 스킬 사용 모습이라던가 이런 거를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실제 핸드폰으로 하고 있으니까 이거 참고하셔서 하면 좋을 듯? 제가 개인적으로 원래는 피씨 유저인데 이거를 핸드폰으로 막 하려니까 약간 어색하긴 합니다. 이거 현재 걱정거리가 과금인데 그거는 좀 이따가 한번 볼게요. 열리면. 지금 생각보다 괜찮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Not bad. 렉이 없어가지고 좋네요. 일단 게임 자체에는 그래픽 준수한데 렉이 없다. 어머 이거 뭐지? 막 이런 생각. 메인 퀘스트 시작. 남캐 극혐, 남캐 안해, 역캐 할 거야. 꺼져. 역캐요. 그 다음에 커스터마이징, 기본 얼굴. 궁수할 거니까 궁수는 약간 경쾌한 느낌이 좋거든? 자, 활로 갑니다. 맨 처음은 활이에요. 그 다음 다음 빌드 다른 걸로 할 때 하더라도 활로 시작. 아, 이거 이동하는 거 개빡침. 아, 이거 아니 원하는 위치로 자동 이동은 하게끔 해주면 어디가 덧나냐 이거. 어? 일정 위치만큼. 아, 진짜 이거는 리얼로다가 좀 바랬었는데, 아, 완전히 수동으로 하려니까 개빡치네. 아, 죄송합니다, 아저씨라서. 근데 어떡해요. 나이 지금 서른일곱인데 나도 늙었어. 더 이상 옛날이 아니야. 개귀찮네 진짜. 이거는 한 가지 말을 할게. 요즘에 나오는 피씨게임도 이거 퀘스트 이동은 지원을 해준다. 아, 물론 패스 오브 엑자일이랑 디아블로는 그러지 않지만 그것 너무 오래됐잖아, 개발자님들. 자, 일단 게임 계속 진행. 야, 이게 참 궁수를 제가 이거 처음 하거든요. 원래 저 법사해가지고 법사하다가 궁수하니까 신세계인데? 왜 궁수를 해야 될지 알겠는데 평타가 스킬인데? <laughs> 참고. 톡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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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톡. 오케이. 음, 야, 이거 되게 편한데? 신수로 이동해, 아, 선수로 이동해 판착기. 아, 잠깐만, 이제 노안까지 왔냐? 글씨도 제대로 안 읽어지네. 핸드폰으로 하니까. 아, 짜증나네. 아, 나 진짜 웬만한 거 컴퓨터로 해야 되나 본데? 나 핸드폰으로 뭐 하면 안 되겠다. 이거 화면이 작은 화면도 아닌데 <laughs> 글씨가 제대로 안 보였네. 아, 참 진짜. 일단 튜토리얼을 다 끝내야겠죠? 야, 궁수 왜 이렇게 편하냐? 여러분 이거 핸드폰으로 하실 거면 궁수하세요. 궁수 개 편한데? 자, 마을 왔다. 이제 상점 볼 수 있냐? 마을에서는 자동 이동이 돼요.
모험에는 좋은 무기가 필수다.
오케이, 아이템 분해, 인챈트 진행. 마법 상승 에센스. 이게 일반 마법 등급 아이템을 마법 등급으로 변경이죠. 이거 되게 키포인트예요. 과금에 이거 있었거든. 자, 일단은 보자. 패스 보상. 패스 개념이 있네요. 과금에. 그리고 상점을 봅시다. 펫 기능 이십팔 일 사백팔십 다이아. 다이아 환율 어떻게 되냐? 오, 사백팔십 다이아면은 만 이천 원이네요. 만 이천 원에 펫 네 손 안에. 펫이 자동 줍기, 자동 아이템 분해, 판매 기능 이십팔 일. 그러니까 과금 방식이 펫 뽑기는 없고 펫의 특별한 옵션이나 이런 거는 없는데 결국은 아이템 관련해서 에센스로 일종의 뽑기를 하는 거거든. 옵션 부여 작업. 그거 관련해서 아이템을 판매를 하고 있다. 룬 탄생 에센스하고 룬 연결 에센스하고 룬 빛깔 에센스. 그러니까 이거를 여기서 그냥 사게끔 한다고? 장비 에센스. 이런 것도 그냥 무한으로 즐겨요를 하게끔 한다고? 관련 재화가 다 있네. 그냥 무한으로 즐겨온대 이거? 물론 여러분 파밍을 통해서 이런 것들을 획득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기본적인 게임 과금 비엠 구조를 보면 게임이 어떤 식이다가 일단은 눈에 그려지잖아요. 판단은 여러분이 하세요. 저는 이걸 보여드리는 거니까. 소모품, 부활주문서, 비약 선택상자, 망각의 별가루, 감정주문서, 즉시 회복 물약, 편의상품, 가방 확장, 뭐 편의상품 이런 거는 뭐 다 끄덕끄덕 하실 거예요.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루비 교환이 일 대 일이에요. 옆에 건 다이아고 오른쪽에 루비 교환이 있는데 일 대 일 비율. 이게 아마 거래소 통용되는 재화일 것 같습니다. 바꿔 말하면 마법 상승 에센스가 일 다이아라는 뜻이고 여기서 가장 비싼 희귀확장 에센스가 육백 다이아라는 뜻이에요. 이걸 무한으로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길 수 있도록 해놓은 거고, 다시 한번 분명히 말씀드립니다만 여러분 인게임을 통해서 이것들 구매를 안 하고 할 수도 있을 거예요. 무조건 과금이라는 게 아니에요. 그냥 게임 기본 구조가 이렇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니까 이거를 보시고 판단은 여러분이 하시길. 저는 대략적으로 제 나름대로 그려지는 그림은 있습니다. 아 근데 여기에서 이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피씨하고 모바일 크로스 플랫폼이잖아요. 이게 만약에 모바일 게임이다 그러면 이런 과금이 맞아요. 모바일 게임으로만 이렇게 갈 거라면. 근데 그 측면에 있어서도 할 만한 말할 거리는 있지. 모바일 게임에서 과금 구조를 이렇게 가져갔다. 그때 완전 수동이고 이런 게임을 많은 사람들이 할 거냐라는 의문점이 있죠. 그리고 피씨 게임으로 생각을 하면 패스 오브 엑자일이랑 디아블로 쓰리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해당 게임들의 과금력은 이 정도는 아니거든요. 오히려 그 게임들은 되게 열심히 하고 이러면은 재화를 훨씬 더 많이 벌어들일 수 있는 구조가 있어요. 아예 상품 구조도 이렇게 안 만들어져 있고, 물론 그 와중에도 현질을 하고 이런 게 가능하긴 합니다만 게임 자체가 이렇게 판매를 하는 거하고 그렇지 않은 거하고는 분명한 차이가 있을 겁니다. 과금 없어도 일단은 액트 즐기고 깨고 이런 건 문제가 없을 거예요. 기본 게임 구조가 이렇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는 거지.
자, 여러분 게임을 계속 진행을 해봅시다. 말씀드릴 거는 일단 맨 처음에 게임을 할 때 언박싱 테스트 할 때에는 실제로 되게 답답했거든요. 근데 이거 스킬 후딜이라던가 이런 게 없어졌는데 그거는 체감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때 했던 거하고 지금은 확실히 좀 달라요. 지금이 훨씬 더 부드럽고 속도감이 조금 있는 느낌, 이동 속도도 향상됐거든요. 체감은 됩니다. 아까 제가 과금 부분은 뭐 여러분들이 알아서 생각을 할 만한 여지는 있겠습니다만 일단 게임 자체는 괜찮은 것 같기는 합니다. 근데 여기에 이제 과금을 곁들인 이런 게 되는 거겠지? 자, 여기까지 하는데, 자, 잠깐 그래도 플레이했던 후기를 말씀을 드리자면, 맨 처음에 눈에 보이는 거, 과금 부분이 펫 뽑기 없고 펫이 기간제 펫인데 능력치가 자동 죽기 이런 거는 오케이 좋은데, 알고 봤더니 아이템 옵션 부여하는 그 중심에 있는 에센스들을 패키지와 캐시 재화로 팔고 있더라. 다이아하고 루비가 일 대일로 교환이 되는데 루비로 무한으로 즐겨요 할 수가 있더라. 물론 그게 전부는 아닐 테지만 게임 플레이를 계속 하면은 무소과금으로도 충분히 파밍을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일단 상점이 우리가 기대했던 것과 약간 다른 모습을 띠고 있다. 이건 분명히 있고요. 그 다음에 게임 진행했을 때의 모습은 언박싱 테스트에서의 그 답답했던 모습, 그런 거는 사라진 거는 맞아요. 하지만 게임이 어렵고 초반에 그냥 무지성으로 막 이동을 하면 그냥 죽어버리는 거, 이거는 똑같더라. 그래서 초반에 조금 더 수월하게 하고 싶으면은 기본 과금 정도는 해줘야 되지 않냐. 이게 과금 상품을 보고 게임을 플레이해본 지금 첫 번째 느낌입니다. 이 느낌이 끝까지 갈지 아니면 중간에 어 그래도 이거 비록 상점은 그 모양 그 꼴이지만 막상 해보니까 과금 의존도 많이 없고 플레이 원활하게 할 수 있고 카오스 던전 이런 것도 할 수 있더라. 이게 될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백 퍼센트 맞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아닐 수도 있어. 그냥 상품만 그렇게 만들어져 있다는 거야. 오케이, 끝. 여기까지. 자, 여러분 게임은 계속 플레이를 해볼 겁니다. 말씀드렸듯이 첫 느낌이에요. 앞으로 이 게임 계속 플레이를 해가면서 과금도 살짝쿵은 해줄 건데 게임이 계속 할 만한 게임일지 아닐지 두고 보자고요. 오케이, 바이.